당신 마누라가 갑자기 들이닥치면 어떡해요?
출장 가서 내일 늦게 온다고 했어.
당신 딸아이가 집에 있잖아요?
이미 잠들었으니까 괜찮아.
아빠?
갑자기 현관에서 누가 들어오는 소리가 들리고
어서 빨리빨리.
보라야.
어? 여보, 오늘 일찍 왔네?
보라는 왜 아직 안 자? 시간 많이 늦었는데.
아, 지금 막 재우려던 참이었어. 자, 가자. 아 참, 여보, 세탁기가 이상해. 좀 봐줄래?
어제는 괜찮았는데.
남편은 아내를 세탁실로 보내고 불륜녀를 급히 내보내는데
빨리 나가, 어서.
이거 멀쩡한데 뭐가 고장이야?
어? 그래? 분명히 이상했는데 내가 다시 한번 볼게.
현관문이 열린 틈으로 딸아이가 혼자 나가 그만 계단에서
보라 벌써 재웠어?
보라, 방금까지 여기 있었는데.
보라야. 아,
계단에서 딸아이의 충격적인 모습을 보고
애가 왜 혼자 계단에서 떨어져?
엄마라는 사람이 아이를 어떻게 봤길래 이런 일이?
의사 선생님, 제 딸 괜찮죠?
후두부에 심한 충격을 받았습니다. 의식을 찾지 못하면 최악의 경우 식물인간이 될 수도 있어요.
다 네 탓이야. 집에 와서 문도 제대로 안 닫고.
분명히 닫았는데.
그럼 뭐야? 4살짜리가 혼자 문을 열고 나갔다는 거야? 말이 돼?
집에만 있으면서 애 하나 제대로 못 봐.
엄마 자격이 있어?
왜 자식에게 일이 생기면 항상 엄마 탓일까요?
화장실에서 뭐 하는 거야? 애 보기 싫어서 숨어 있는 거지. 빨리 나와서 달래. 정말 느려 터졌어.
어머니, 잠깐 보라 좀 봐주실 수 있어요?
어머, 내가 허리도 아프고 팔목도 아픈데 어떻게 봐? 오히려 방해만 될 것 같으니 그냥 집에 갈게. 여보세요, 딸아.
엄마, 출산이 얼마 안 남았는데 언제 와서 돌봐줄 거야?
내일 당장 갈게. 걱정 마.
오늘은 당신이 보라 책 좀 읽어줘.
나 하루 종일 일하고 들어왔는데 또 뭘 시키려고 그래? 네가 읽어줘.
나 할 일이 산더미야.
그럼 애를 먼저 재우고 하면 되지.
애 옷은 따로 손빨래 해야지.
괜찮아요. 겸용 세제예요.
참 우리 아들 돈으로 편하게 살려고만 하네. 왜 울어? 배고픈 거 아니야? 제대로 안 먹였지?
아이가 울어도 엄마 탓,
이제 왔어. 보라가 열이 나서.
하루 종일 집에서 뭐 했길래 애가 아파?
아이가 아픈 것도 엄마 탓,
보라, 너 이것도 못해.
겨우 어린이집 들어간 애한테 뭘 바라는 거야?
뭘 바라긴, 우리 부장 아들은 벌써 영어로 대화한다고. 잘 알아보고 보내야지.
아이가 똑똑하지 않은 것도 엄마 탓.
이 집에서 너 존재 의미가 뭐야?
그만해. 보라는 내가 낳고 내가 키웠어. 지금 저 안에서 죽어가고 있는데 너희들하고 싸울 기운도 없어.
지금도 변명하려고 드는 거야?
여기가 어디라고 이렇게 떠드세요? 환자는 아직 의식불명 상태고 ICU로 옮겨야 합니다. 먼저 비용부터 결제해 주세요.
선생님, ICU 비용이 얼마나 되나요?
지금 돈이 중요합니까? 아이 생명이 위급한 상황인데 언제 악화될지 모릅니다.
의사 선생님, 돈은 걱정 마세요. 집을 팔아서라도 치료할게요.
과연 딸아이는 무사할 수 있을까요? 그리고 여자는 억울한 누명을 벗을 수 있을까요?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